안녕하세요. 구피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톤업 크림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화장하기 전에 얼굴을 좀 더 환하게 밝혀주는 그런 기능성 크림들이 있잖아요. 톤업 크림이 많이 유행인데 저는 예전부터 페리페라 밀크 블러 시리즈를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져온 이 세 가지를, 원래는 네 가지거든요. 근데 제가 첫 번째 01호는 안 가져왔고요. 2번, 3번, 4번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예전에 쓰던 버전이 이거거든요. 블러팡. 이거는 1호 퓨어인데 그냥 완전 화이트 색깔이고 우윳빛 톤업을 시켜주는 그런 히트 상품이었는데 이게 다시 리뉴얼돼서 이렇게 출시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순서대로 한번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벨벳, 이 색상은 특징이 블러 필터예요. 보면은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고 미백 기능성 기능도 있는데 블러 필터를 씌운 듯이 어플급으로 보정해주는 보송한 톤업 크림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3호는 로지. 그러니까 여기 분홍색으로 이렇게 패키지가 된 거 보면 좀 핑크빛으로 피부 톤을 밝혀주는 그런 크림이겠죠? 뽀얀 핑크 필터를 씌운 듯 깔끔하고 화사한 톤업 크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지막 4호는 글로우 블러 톤업 크림이에요. 광채를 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겠죠. 이것도 자외선 차단도 되고 미백, 주름 개선 기능 다 들어있고요. 광채 필터 씌운 듯 수분 가득 여린빛 톤업 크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2번부터 벨벳 제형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이렇게 밀크블러 벨벳 톤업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너무 궁금합니다. 이게 이렇게 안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이걸 떼고, 제가 이걸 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먼저 보여드리고 쓰려고 제가 개봉을 안 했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먼저 2호 벨벳 정도일까요? 벨벳 제형. 일단 화이트 색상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를 제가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세 가지를 다 한꺼번에 올려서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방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3번 로지, 핑크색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핑크 필터 로지 컬러를 딱 올려볼게요. 일단 뭐 확연히 차이가 나죠. 2번 벨벳은 화이트, 그 다음에 3번 로지는 핑크톤. 일단 핑크톤이고요. 이렇게 되고, 자, 마지막 4번 글로우. 글로우도 이것도 패키지가 화이트긴 한데 약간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식으로. 자, 올려보겠습니다. 이것도 화이트고요. 1번 제형하고 비슷한데 제가 이렇게 발라보니까 1번 제형이 조금 더 꾸덕한 것 같고 3번이 조금 더 묽고 2번이 제일 묽고 그 다음에 좀 분홍빛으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럼 1번 먼저, 1번이 아니라 02벨벳 블러 필터. 이렇게 약간 꾸덕하게 쓱 밀리고요. 그 다음에 3번 3호 로지 핑크 필터 한번 제가 문질러 보겠습니다. 제형은 이렇게 되고요. 이거 좀 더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4호 글로우 광채 필터. 이거는 벨벳보다 좀 더 묽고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제가 많이 짠 순서대로 더 많이 퍼져나갔는데 일단 약간의 제형의 차이점은 보이시죠? 벨벳은 아무래도 좀 더 수분기가 덜 하고요. 벨벳. 그 다음에 로지하고 글로우는 수분기가 좀 더 있어요. 아무래도 촉촉하게 표현을 해야 되니까 그렇겠죠? 그러면 1번 벨벳부터 한번 제가 문질문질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흡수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정도로 제가 발라볼게요. 흡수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 제가 많이 발라서 조금 더 양을 적게 해서 얇게 펴바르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약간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로지는 어떻게 펴발리는지.
제가 양을 많이 해서 로지가 더 완전 확실하게 더 많이 이렇게 얹어지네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글로우. 제가 너무 많이 얹어서 그런가 봐요. 근데 그냥 우리는 어떤 제형, 어떤 분위기인지를 보는 거니까 또 많이 얹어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이렇게 됐습니다. 보니까 벨벳은 이런 느낌이고요. 가운데 로지는 이런 핑크색, 그 다음에 글로우가 엄청 더 하얗게 올라오는데요. 그러면은 제가 이걸 좀 더 깔끔하게 한번 발라볼게요. 좀 덜어내면서 벨벳은 일단 안착이 됐고요. 이거는 제가 덜어낼게요. 무슨 실험실 같다. 경계를 없애서 이렇게 됐고, 이건 좀 덜어내서 저기 열심히 펴발라 보겠습니다. 아주 작은 양으로도 이렇게 톤업이 되는 느낌. 네, 어느 정도 이제 좀 안착이 됐죠. 여기가 벨벳, 로지, 글로우. 네, 어느 정도 이렇게 잘 먹어 들어간 후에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벨벳이 제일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토너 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로지하고 글로우는 좀 밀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벨벳이 더 화장할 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밀리지 않고 이렇게 너무 기름지거나 하지 않으니까 이게 벨벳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로지하고 글로우는 진짜 건성이신 분들한테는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이 벨벳은 아무래도 수분이 좀 없으니까 좀 덜 촉촉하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로지나 글로우 같은 얘네들은 촉촉함을 유지시켜주고 이 광채를 유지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건성이신 분들은 로지나 글로우를 추천드리고요. 사실 로지나 글로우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둘 다 하얀색으로 이렇게 잘 톤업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대신에 화장할 때 너무 많은 양을 쓰시면 밀릴 수 있으니까 얇게 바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손등에 발랐고요. 여기는 안 발라졌잖아요. 색깔 차이가 보이시죠? 네, 여기 안 발랐고 여기 바른 쪽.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뽀얗게 톤업이 잘 되는 크림이었습니다. 네, 저는 기대를 되게 많이 했는데 좀 예전보다는 조금 더 약간 밀릴 것 같긴 하고, 사실 이것도 묽긴 한데 그렇게 밀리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얼굴에 올려봐야 되겠지만 진짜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예쁘게 화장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것만 바르고 외출할 때, 집 근처 외출할 때는 로지나 글로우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너무 궁금했던 페리페라의 밀크 블러 토너 크림을 제가 한번 발라보았습니다. 이 토너 크림 바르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양 조절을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다음에는 진짜 조금씩 발라서 잘 펴발라서 분위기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페리페라의 밀크블러 토너 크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